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세 종목도 구독자 리퀘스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현대로템, 이수화학. 자, 키움증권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우리나라 최고의 증권사죠. 제일 많이 쓰시고. 자, 근데 이게 유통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좀 없습니다. 자, 오늘도 현재 10,000주밖에 안 나왔죠. 거래량. 자, 많이 나와야 뭐 한 20만, 그죠? 거래량 그렇게 썩 많진 않아요. 뭐 안 나오면 한 10만 주, 만대도 많이 나오죠. 이렇게 재밌지는 않죠. 자, 증권사야 뭐 요새 진짜 화랑이고, 작년에 아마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주식들 많이 하셔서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했죠. 작년 지금 실적 봤는데, 재작년이 4,700억이었어요. 영업이익이. 작년에 9,700억. 5천억이 늘었죠. 성과급 뭐 많이 받고 난리 났었다고 뉴스 보셨을 겁니다. 자, 근데 주가는 그런 건 다 앞전에 반영이 되는 거죠. 미리 다 선반영 됐다는 거. 올해는 뭐 1조, 영업이익 1조 얘기가 나오는데 뭐 나와봐야 알죠. 그죠? 자, 키움상 너무 좋죠. 키움증권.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재미없을까요? 자, 상승 파동에 의해서 지금 조정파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재미없죠. 이게 그럼 조정만 계속 받느냐 하면 뭐다? 약간의 그 reasonable한 가격이 오면, 다시 반등이 나오는 게 되겠죠. 자, 지지점들 그럼 우리가 중요 지지점들 찍어보면 되겠죠. 어디에요? 일단 여기서 체크하면 여기, 그죠? 여기. 자, 이거 지울게요. <clears throat> 여기랑 여기랑 겹치네. 그럼 여기가 중요한 지지점이겠죠. 그리고 말아 올렸던 지역 여기네요. 여기. 그리고 여기가 여기니까 여기로 통일할게요. 예. <clears throat> 여기만 보면 되겠죠. 11만 5천원. 그리고 <clears throat> 4천원이네요. 죄송합니다. 11만 4천원, 12만 4천원. 자, 이건 위에 있으니까 이제 지금 현재 중심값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1차 저항 14만 5천원. 그리고 뭐 이전 고가, 그 위에 저가, 고가도 뭐 당연히 저항이 되겠죠. 자, 그리고 월봉 한번 쓸어보라 그랬죠. 예, 왜? 싹 봐야죠. 그러면 이전에 고가 놓고 여기가 신고가이고 여기가 더 중요하다. 그죠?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13만 1,500원. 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네요. 13만 1,500원. 네, 이렇게 선 그으면 끝이죠. 네.
자, 요거대로 이제 되겠죠. 이제 모양을 보시면 여기서 살짝 헤드앤숄더가 됐죠. 오른쪽 어깨가 급격히 열렸으나 요건 쌍고로 봐야죠. 쌍탑. 그죠? 그리고 여기 내려오고 rebounding이 나와서 그대로 올라갔으면 <clears throat> 바로 재파동이 나오는데 그러지 못하고 휴지기를 가지고 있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보통 6달 정도 휴지기를 갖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얘는 요쯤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언제? 8월 중순 이후. 이쯤에서 한번 여기 올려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죠? 뭐가 오냐면 <clears throat> 자, 이게 삼각수렴에 만나는 점이 슬슬 다가오고 있다는 거. 그죠? 여기서 여기 이렇게. 빨리 뭔가 나와야 돼요. 방향성이. 안 그러면 한 박자 내려갈 수도 있다. 근데 굳이 뺄 필요가 있을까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분석하면 쉽죠. 그럼 신규 매수는 어떻게 해요? 여기죠. 이탈하면 매도. 그죠? 그리고 여기 닫고 밀리면 잽싸게 일단 도망가야 돼요. 왜? 이렇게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통과하면 그러면 다음 저항 13만 1,500원, 그 다음 14만 1,500원 이렇게 다음 저항에서 체크하면 되겠죠. 여기도 살짝 저항이 되겠어요. 그죠? 14만 원도. 여기 윗꼬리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도 있겠지만, 그죠? 14만 원도 한번 거둘게요. <clears throat> 자, 기술적 분석 이거 이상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직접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연습을 자꾸 연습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이거 왜 안 바뀌죠? 현대로템 왜 안 바뀌어요? 네. 자, 현대로템도 예전에 한번 했었죠. 자, 여기 박스 3개 갖고 27,500원 정도가 저항이다라고 했는데 미달이 나왔네요. 그쵸? 미달파가 나왔어요. 자, 얘는 매각 이슈도 있었죠. 그 독일 지멘스? 거기다 이제 팔려고 했었었죠. 그거 어떻게 되는지 제가 체크는 못했어요. 자, 그리고 뭐 철도 사업부만 또 분사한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자금 조달도 좀 했었고, 이게 처음에는 그거였죠. 문재인 대통령 집권 초기에 그 판문점 그때 여기죠. 그때 막 김정은이가 그 얘기했잖아요. 뭐 저희 철도 뭐 보잘것 없습니다. 뭐 이랬나? 뭐 그러면서 한번 떴었죠. 철도가 부족해 이러면서 철도주들 난리가 났었죠.
자, 뭐 그 이후에는 뭐 아무것도 없죠. 회담이. 예, 없어요. 뭐 미국이랑도 뭐 트럼프랑도 뭐 한 번 했다가 서로 막 등 돌리고 가고, 그다음 회담도 없고 독고다이 하고 있죠. 예. 자, 근데 뭐 기본적으로 현대로템은 굳이 뭐 방산에 엮일 필요는 없다고 봐요, 저는. 예. 아, 방산이래. 대북주에 엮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예. 자, 올해도 1,000억의 영업이익 예고가 돼 있어요. 예, 실적 개선도 다 해놓고 구조조정도 다 해놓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매각 등, 예, 그리고 그런 이슈들을 이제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한층 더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예, 이 그림이 박스 치고 이거 올리고 한파 나오고 러닝 콜렉션이 좀 길긴 했으나 또 한파 올렸죠. 그럼 여기서 흐르다 이렇게 갈 가능성도 있다. 적어도 이전 고가는 한번 치지 않을까라는 그림이긴 합니다. 예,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기술적 분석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그죠? 이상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거. 예. 근데 단점도 있어요. 뭐냐면 너무너무 믿으면 현실적 대응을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저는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현실적인 얘기 많이 해드려요. 예. 자, 현실은 현실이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예. 자, 22,000원, 23,000원이네요. 자, 여기가 중요한 일단 지지점이었는데 살짝 이탈하는 관계죠. 자, 여기로 복귀하는 게 그럼 중요하겠죠. 요거 복귀하면 이전 고가 돌파 실패 못하면 매도하면 되겠죠. 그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23,000원에서 20,500원까지, 이 정도까지 살짝 분할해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 빨리 안 튀면 여기까지 바로 밀려 내려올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러면 아예 아싸리 여기서 받는 게 좋겠죠. 그런 그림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향후에 얼마까지 갈까요? 라고 하면 전 모른다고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월봉 이걸로 뭔가 예측하기는 조금 부족해요, 아직은. 제가 볼 때는 현대로템은 사실 3만원 위에 가도 사실 뭐라 그럴 사람은 없어요. 3만원 위에 가도. 그렇게 일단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게 왜 함께 안 움직이죠? 이수화학인데 마지막으로. 자, 이수화학은 이거 손세정제도 있었고요, 작년에는. 그리고 그 에폭시 수지였나요? 잠시만요. 컨닝 좀 할게요.
아, 계면활성제요. 죄송합니다. 예, 계면활성제 핵심 원료가 있습니다. 근데 작년에 실적이 좀 엉망이었어요. 예, 작년에 실적이 엉망이었어서 예, 지금 올해는 다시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나옵니다. 예. 뭐 작년에 잠깐 실수한 건지 어쨌든 예, 실적 마이너스라는 건 사실 좋은 건 아니죠, 당연히. 자, 그리고 얘는 뭐예요? 앞전에 다 요 파동 다 충분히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요렇게 못 갔죠. 요렇게 못 가고 떨어졌다는 건 뭐예요? 결국은 예, 알파벳입니다. A, B, C가 됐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여기를 깼기 때문에 충분한 가격 메리트를 가진 지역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왔죠. 요렇게, 요렇게. 얘도 삼각 수렴 N, 그리고 이제 캔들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뭐죠? 수렴. 예. 근데 제가 보니까 분봉을 볼게요. 뭔가 하나 나올 때도 되긴 됐네요. 얘도. 예. 뭔가 한번 움직이긴 하겠네요. 예. 12,500원, 여기가 중요한 자리인데 일로 회귀를 좀 빨리 해줄 필요가 있어요. 12,500원으로 회귀를 해서 얘는 추가로 좀 꼬매기 할 필요도 있어요. 예. 근데 왠지 이거 앞에를 보니까 꼬매기가 하다가 그냥 툭 한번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자, 지금 사신 분들은 목표가 13,700원 드릴게요. 예. 만약에 지금 사신 분이 있다면 13,700원. 아, 난 13,500원에 샀어요. 그럼 저도 13,700원입니까? 예, 그거는 뭐 아니고요. 예. 지금 사신 분들은 13,700원 한번 보실 필요 있습니다. 단 얘는 손절가가 있어야 돼요. 11,500원 이탈하면 손절해야 돼요. 예, 왜냐면 11,500원 또 이탈하면 그림이 좀 복잡해져요. 안 보는 게 낫죠. 그죠? 제 포지션 잡는 게 낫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항상 이슈거리가 좋아요. 예, 이수화학은. 예. 그리고 화학주들도 한번 다시 반등될 때도 됐죠. 예, 그것도 한번 이슈로 엮어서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이수화학, 현대로템, 키움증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